안녕하세요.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 모델 Y 차량으로 전면 레이노 S5 35%, 측후면 15% 시공해 드렸고요. 먼지 없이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부분 시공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Shaving 시공 깔끔하게 처리해 드렸고요. 빈틈없이 시공 잘 되었네요. 전면 시인성 보여드리고요. 측 후면 시인성 아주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도트 안쪽까지 깔끔하게 먼지 없이 시공 잘 되었습니다. 시공 시간은 1시간 50분 소요되었고요. 손재단 shaving 시공 깔끔하게 마무리해 드렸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